자, 그러면 민첩한 리더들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 거죠? 여러분, 이제까지는 여러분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코끼리 같이 확실하게 느린 걸음으로 천천히 완벽하게 만들어 갔죠. 지금까지 우리가 이알피라든지 다양한 이비즈니스라든지 그 다음에 그런 시스템들은 우리가 확실하게 분석을 해서 확실하고 느리게 정확하게 움직였습니다. 근데 이제 아, 내년부터 요구되는 새로운 건 뭐죠? 야, 지금 회사가 어렵고 지금 고객이 힘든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고객 만족을 더 극단적으로 더 좋게 하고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만들고 그 다음에 성장을 만들 수 있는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가 뭐를 만들어 보자 하게 되면 이거는 빠르게 움직이지 않으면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에, 선수 필승 승자 독식이에요. 먼저 움직인 사람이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시대적 요구사항에 새로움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는 바로 표범의 속도가 필요해요. 표범, 표범은 어떻습니까? 민첩하고 발빠른 방향 전환을 하면서 먹을 것을 찾아다니는 거죠. 다시 말하면 기존에 여러분이 운영하고 있는 시스템은 현재 업무는 코끼리처럼 움직이되 이제 새롭게 조직에서 요구하는 VUCA 시대에 맞는 변화는 이제 발빠른 변신을 하는 이런 애자일 리더십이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움직여야 되는가라는 걸 제가 세 가지 관점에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상년지계의 미래혁신 코드로 움직여라 라는 거예요. 자, 상년지계 무슨 뜻인지 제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과거에는 우리가 중후장대형 산업들이 시대를 이끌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새로운 시대가 왔습니다. 바로 경박단소한, 다시 말하면 가볍고 얇고 짧고 적은 이러한 반도체, 예, 그리고 여러 가지 아이티 관련된 산업들이 시대를 이끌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미래 시대는 어떻게 돼요? 상련지계, 새로운 상상력으로 고객과 다른 제품과 쉽게 연결되면서 지능화돼 있고, 알지자가 아니죠. 지혜지자입니다. 지능화돼 있고, 그 다음에 고객 개인, 그 다음에 제품 개인, 개별 하나하나를 낱개로 관리할 수 있는 이러한 새로운 시대적 코드로 여러분이 움직여야 VUCA 시대의 애자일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사고적 전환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야, 예, 예를 들어서 자동차 생태계를 우리가 보면요. 과거에는 중후장대형 산업이 그냥 이끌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포드 자동차의 소품종 대량 생산, 이렇게 많이 만드는, 적은 품종을 많이 만드는 형태로 변해왔어요. 그러다가 경박단소 시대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도요타의 에, 지트 시스템이라든지 린 생산 방식 이런 거를 통해서 다품종 소량 생산, 다품종 변량 생산 이런 것들이 시대적 코드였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대적 코드는 뭐겠어요? 새롭게 생태계가 변화하기 때문에 기존 형식으로는 맞지 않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에 중고차를 팔고 자동차를 사고 보험에 가입하고 기름을 넣고 통신을 하고 휴게소에서 쉬고 그다음에 정비를 하고 폐차를 하는 이런 자동차 시장이 근본적으로 요동치고 있기 때문이다. 바로 VUCA죠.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붉은색으로 표현한 이런 보험 정유 휴게소 정비 사업은 앞으로 사라지는 직종이 되는 거예요. 생태계가 근본적으로 뒤틀리고 있다는 거죠. 자동차 보험은 내가 자동차를 몰지도 않고 내가 자동차를 훈련시키지도 않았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은 사라지는 시장일 수밖에 없는 거죠. 정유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전기 자동차가 되면 기름을 넣지 않잖아요. 그래서 주유소 시장에 거의 구십 퍼센트가 사라지고요. 여러분 아시, 아시겠지만 정유산업에 계신 분들은 체험하고 있겠지만 지금 정유산업들이 환경 문제와 결부돼서 미래 산업이 아니기 때문에 전부 새로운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정유산업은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기존 산업을 유지하는 형태로 어, operation을 해봐야 아무 미래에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유산업도 이제 새로운 코드로 어떻게 하면 agile하게 움직일 거냐 하는 그런 요청을 씨디오와 씨아이오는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품도 마찬가지죠. 전기 자동차가 되면 전체 삼만 개가 되는 부품의 사십 퍼센트가 사라집니다. 그러면 그 부품 회사들의 씨디오, 씨아이오는 뭘 해야 됩니까? 이렇게 새로운 코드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뒤틀리는 시대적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정비도 마찬가지죠. 이래서 이렇게 시대적 코드에서 완전히 새로운 현-, 상황으로 우리가 이동되는 VUCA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상상력과 새로운 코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상상력, 장시, 여러분의 생태계, 산업 생태계가 뒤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reimagination, 생태계를 새롭게 상상해서 움직여야 돼요. 그 다음에 새로운 상상력의 서비스, 아까 레모네이드 보험 사례도 설명드렸지만 그런 새로운 상상력, 지금까지는 인간 중심의 시장에서 인공지능을 활용할 수 있는 시장은 완전히 이제까지 없던 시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시장을 탐색해야 돼요. 누구 입장에서? 여러분의 시각이 아니고 에이아이 시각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를 상자 밖의 사고를 여러분이 가져야 되는 거죠. 두 번째, 연결할 연자죠. 이제 제품과 서비스를 연결해야 되는데 여러분의 제품과 제품을 연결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제품과 서비스를 두 가지에 연결을 해야 돼요. 하나는 고객과의 연결을 보다 긴밀하게 해야 됩니다. 그 연결을, 연결을 해야 되고, 두 번째는 다른 산업의 제품들과 연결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저 탁자에 스탠드 램프를 만든 미국 회사가 누구와 연결했겠습니까? 아마존 에코와 연결해서 아마존 에코가 다른 방에 있을 때 자기가 여기서 블루투, 블루투스로 beacon technology로 연결하면 여기다 얘기를 하면 바로 저쪽에 있는 아마존 에코와 연결이 되고 그 연결해서 얘기한 내용은 다른 사람에게 들리지 않는 보안을 유지해주는 이런 새로운 램프를 만들어서 굉장히 성공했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이제 모든 것은 상호 연결되는 구조를 고, 고려를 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인공지능과 신기술로 엔지니어링 또는 re-engineering을 해야 됩니다. 에, 가트너가 얘기했던 에이아이 엔지니어링은 새롭게 만드는 분야고요. re-engineering은 기존에 있는 틀을 완전히 에이아이로 새롭게 둔갑시키는 이러한 새로운 방식의 신기술 적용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개, 이게 아주 중요한데요. 이제 디지털 고객 경험을 고객 개인별로 한 사람 한 사람의 데이터 구조로 recreation 해야 돼요. 이건 무슨 소리냐면 이제까지는요, 고객 데이터에서 가장 중시했던 고객 데이터는 뭡니까? 뭐 이경상 교수가 몇 월 며칠 날 우리 회사 어떤 제품을 얼마에 샀다가 중요했죠. 근데 이제는 그런 데이터보다 더 중요한 게 저의 까다로움, 저의 독특함, 이런 정보를 어떻게 획득할 거냐. 제가 예를 들어서 옷을 살 때 거칠거칠한 소재를 좋아하냐 싫어하냐, 이런 그 사람만의 독특성에 관련된 데이터를 어떻게 축적하고 또 에이아이를 훈련시키고 그걸 통해서 새로운 개인별 만족도를 높일 거냐. 그걸 하지 않으면 고객은 이 어려운 시기에 새로운 경쟁자로 쉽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객과의 관계를 이제 개인별로 관계 설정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여러분 이제 디지털 literacy를 가진 리더가 되어 돼야 돼요. literacy라는 말은 뭐냐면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문해력이라는 거예요. 문해력이라는 것은 뭐냐면 문장 자체를 이해하는 능력인데요. 이건 어떤 소리냐면 아는 것을 어떻게 실질적으로 적용해야 된다는 건데, 이 아는 게 뭐냐면 시대적 VUCA 시대의 지식을 여러분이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적용할 수까지 있는 능력을 어떻게 만들어 갈 거냐는 거예요. 그럼 VUCA 시대에서 필요한 새로운 여러분의 역량은 뭘까요? 제가 여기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섯 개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이게 바로 디지털 literacy를 갖는 리더가 가져야 될 아이큐들이에요. 자, 첫째는 뭐냐면 디지털 데이터 아이큐. 다시 말하면 인간계의 데이터와 인공지능계 데이터가 다르다 하는 것을 이해를 새롭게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런 이제 새로운 위기가 왔지 않습니까? 이런 위기 상황, 다시 말하면 코로나 십구로 인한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새로운 위기를 잘 관리할까 하는 위기관리 리더십, 예를 들어서 시나리오 플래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새롭게 인지를 하고 학습을 하셔야 돼요. 세 번째는 뭐냐면 지금까지 얘기했던 민첩한 변화, 다시 말하면 애자일 리더십을 가지셔야 되고, 그 애자일 리더십을 갖기 위해서는 조직 소통을 잘 하셔야 돼요.
조직 소통이라는 건 자기 밑에 부하들과 소통을 뛰어넘어서 이제 씨이오와의 소통, 그 다음에 주변 line of business에 있는 리더들과 더 많이 소통해야 돼요. 어떻게 소통해야 됩니까? 당신 일을 어떻게 도와줄 거야가 아니에요. 우리는 이런 위기를 넘기 위해서 새로운 코드로 새로운 비즈니스를, 새로운 서비스, 새로운 제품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것을 빠르게 만들 수 있을까요? 라는 소통을 여러분이 잘 해나가야 됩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걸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집단 창조력을 발휘해야 돼요. 집단 창조력은 어떻게 나옵니까? 이질적인 존재들이 모여서 아이디어를 낼 때 집단 창조력이 극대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티 하는 분들 또는 뭐, 어, 우리가, 어, 관련자들만 알앤디 하는 분들과 따로 모이는 게 아니고 여러 부서에 있는 사람들이 각각 모여서 새로움을 위해서 도전할 때 이질적인 존재가 모여 있을 때 더 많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 삼 차원 협상력을 가져야 돼요. 이건 왜 협상력이 필요합니까? 이제 새로운 게 만들어지면요, 그것을 다 두려워해요. 다 두려워합니다. 모든 사람이 총론 찬성해, 변화는 찬성해. 근데 다 무슨 마음을 갖고 있죠? 변화 좋아, 다 해야 돼 라고 하면서 내, 내 거 빼고 자기 거를 변화하는 건 모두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뭔가를 발표하기 전에 미리 그 두려움을 상쇄시켜주고 그것을 새로움으로 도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이 이제 아이티 하는 분들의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것이 바로 디저, 디지털 literacy를 가는, 갖는 리더이고 그 리더십의 근간에 바로 애자일 리더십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애자일 리더십은 이제 부하 직원들은 어떻게 컨트롤을 해야 될까요? 목표적인 부분과 문화적인 부분과 그다음에 운영적인 부분이 바뀌어야 됩니다. 목표적인 문제는 뭐예요? 이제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걸 하는 것이 바로 VUCA 시대의 새로운 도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스스로가 두려움을 갖고 있으면 아무도 따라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감한 목표를 수립하고 거기에 솔선수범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follow me의 솔선수범이 아닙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학습해야 돼요. 왜냐하면 follow me 하는 리더십은 이 VUCA 시대에는 어울리지 않아요. 여러분도 못 해봤고 직원들도 안 해봤는데 follow me 해가지고 실패가 두드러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 걸음씩 직원들과 나가야 돼요. 그러려면 뭐 해야 됩니까? 문화적으로 여러분이 경험하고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더 나은 성과를 만들기 위해서 완전히 새로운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학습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혼자 학습하러 다니는 게 아니고 여러 직원들이, 조직원들이 함께 학습하고 경험하고 얘기를 서로 나눔을 해가지고 공유하고 이런 문화가 어느 때보다도 필요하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직의 운영은 어떻게 해야 돼요? 유연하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개선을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해야 돼요. 지금까지는 어떻게 됐습니까? 시스템을 만들 때 이렇게 하죠. 야, 시스템 완벽해? 테스트하니까 문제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뭐예요? 새로움의 도전은요. 야, 문제 있는 게 있어야 돼. 새로운 문제가 이런 게 있잖아. 자꾸 문제에 내 것이 안 맞다는 의식으로 자꾸 내가 만든 것을 때려서 부수어서 그것을 개선시키는 이러한 방법으로 나가지 않으면 이러한 새로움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리더는 이제 facilitator가 되고 조언자가 돼야 되고 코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의 리더십하고는 다른 거죠. 이것이 새로움으로 나갈 수 있는 리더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리더십이 있죠. 바로 스크럼 방식이에요. 애자일 개발 방식의 스크럼. 스크럼이라는 건 뭡니까? 여러분 미식축구할 때 스크럼을 짜잖아요. 풀렀다 뛰었다 풀렀다 뛰었다 하면서 전진을 해가나지 않습니까? 그걸 따서 계속 전진을 스크럼을 풀렀다 조였다 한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에 제일 좋게 제가 여러 사례를 봤지만 이 스웨덴의 회사인 스포티파이의 이 방식이 아, 저는 아주 마음에 드는 방식입니다. 그걸 좀 설명드리죠. 여기는 think it, build it, ship it, tweak it 이렇게 네 가지 단계로 이 스크럼이라는 걸 자사에서 만들어 쓰고 있는데요. Think it은 뭐예요? 생각하라. 근데 어떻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Big think 하라는 거죠. 크게 생각하라. 그러면서 어떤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놀라운 성과를 얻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조직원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새로운 기능을 만드는데 자, 오늘 우리가 만료했어. 기능을 완료했는데 모든 기자들이 특종을 받으려고 다 온 거야. 그러면 우리는 무엇이 특종이라고 기자들한테 신문에 쓸 수 있도록 기능을 발표할 수 있을까? 그러면 놀라워야 되죠. 그래서 그런 큰 걸 생각하는 거예요. 두 번째, build it이에요. 만드는데 어떻게 만들어요? 지금까지는 완벽하게 만들었는데 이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바로 아까 말씀드렸죠. 착안대국 착수소국하라. 먼저 빨리 만들어. 지금까지는 우리가 베타 버전, 프로토타입, 다시 말하면 모형을 만들어서 했잖아요. 근데 이것을 불완전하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제대로 만들 때 빨리 만들어. 다시 말하면 팔십 퍼센트는 이십 퍼센트의 노력만 가지면 우리가 만들 수 있어요. 그 부가적인 어려운 기능들을 만들어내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죠. 그런 건 과감하게 빼라는 거예요. 바로 팔십 퍼센트의 가치를 먼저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이거의 독특성을 나타내는 방식을 먼저 만들어요. 그럼 이십 퍼센트의 노력으로 됩니다. 그걸 전달해. 근데 우리는 지금 모든 고객한테 오픈하는 게 아니고 핵심 고객, 우리를 좋아하는 고객한테 그것을 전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반응을 보고 계속 우리께 우리가 내놓은 제품과 서비스가 잘못됐다라는 관점으로 자꾸 비틀어요. 그러면 놀랄만한 성과를 내는 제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조직 관리에 있어서 디지털 원주민의 변화를 활용해야 돼요. 지금 조직에는 에, 세 가지 계층이 있습니다. 바로 노하우를 중시했던 오십 세 이상의 계층이 있고 밀레니얼 세대를 중심으로 한 nowhere 시대가 있습니다. 근데 소-, 조직에 새로 들어오는 세대는 바로, 아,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Z세대, 센테니얼 세대 또는 이제 자라는 어린이의 알파 세대가 있죠. 이제 조직 구성원에게 새로운 구성원이 들어오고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조직이 어떻게 학습을 할까 하는 측면, 학습을 어떻게 하면 빠르게 할까라는 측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리버스 멘토링을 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러한 시대, 시대적 변화에서는 멘토링이 잘 어울리지 않아요. 멘토라는 말은 과거에 오래된 사람들이 가르치는데 새로운 변화를 알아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변화는 오히려 새로 들어오는 사람이 더 잘 알아요. 디지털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이사의 유명한 씨이오인 잭 웰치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만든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제 리버스 멘토링, 다시 말하면 새로 들어온, 들어오는 조직 구성원들은 예, 정보의 획득 방법도 잘 알고요. 소셜미디어의 활용 방법도 아주 잘합니다. 그 다음에 개인의 정보를 어떻게 보호하느냐, 최고의 앱들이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느냐, 예를 들어서 틱톡이라든지 뭐 테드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익숙하게 쓰고 있죠. 그 다음에 새롭게 나타나는 디지털 비즈니스의 내용도 훨씬 더 빠르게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게 오히려 지금 들어오는 신입사원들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르쳐봐야. 그게 바로 임원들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예를 들어서 줌 보겠습니다. 많이 쓰시죠. 웹엑스도 쓰시고 여러 가지 도구를 쓰는데 그 도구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그 도구들이 미래 소통의 도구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C레벨에 있는 관리자급, 본부장급 이상들은 잘 안 하려고 그래요. 맨날 부르죠. 야, 와서 나 이거 도와줘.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분들이 바로 과거에 이십오 년 전에 이메일을 주도했던 시, 어, 했습니다. 그분들이 뭐라 그랬어요? 우리 본부장들은 왜 이메일을 안 하는 거야? 왜 맨날 사람 불러서 결제해? 이거를 불만을 달고 살았던 사람들이 이제 새롭게 뭐예요? 야, 이거 꼭 해야 되냐? 와서 이거 좀 도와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을 변화시켜야 될 건 누구의 역할입니까? 여러 지금 들어오는 사람들의 역할이에요. 그래야 조직이 새로운 시대로의 이동이 빠르게 확대될 수 있습니다. 그거를 누가 가르치면 좋아요? 새로 들어온 신입사원들, 새로 들어온 젊은 young generation이 그것을 이끌어주게 되면 그것이 새로운 전체 조직의 디지털 역량을 낮게 하고 퍼포먼스를 좋게 하는 답이 된다는 거예요. 예. 이상 아, 제가 VUCA시대 애자일 리더십을 발휘하라 라는 아, keynote speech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